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나요? 음, 선생님이 문제를 하나 낼 테니까 우리 친구들 맞춰보세요. 사실이 아닌 것을 사실인 것처럼 말함. 뭘까요? 네, 맞았어요. 거짓말이죠. 음, 우리 친구들 거짓말 해본 적 있나요? 거짓말은 왜 하는 걸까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하나요? 아니죠. 나의 이익을 위해서 우리는 거짓말이라는 걸 할 때가 있어요. 오늘 성경 속에서도 거짓말을 한 그런 인물이 나와요. 그 사람은 누굴까요? 그리고 그분은 어떻게 됐을까요? 우리 찬양 같이 부르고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어요. 자, 뮤직 큐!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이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뭐라 말할까? 그때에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주일학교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주일학교 말씀 시간이 찾아왔어요. 오늘도 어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친구들에게 전해질지 기대해 보면서 잘 집중해서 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지난 시간에 나아만 장군에 대해서 배웠었죠. 나아만 장군은 아람이라는 나라의 큰 용사였어요. 그리고 왕의, 왕이 존귀히 여기는 굉장히 아끼는 장군이었죠. 왜냐하면 그는 싸움에서 능하기도 했고, 그리고 아람이라는 나라를 어떤 위기에서 구원해낸 그런 용사였기 때문에 왕이 그를 굉장히 아끼는 자였어요.
하지만 그에게는 문제가 하나 있었죠. 바로 나병, 문둥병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에 그는 굉장히 큰 고통을 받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에게 기회가 찾아왔고 그는 자기 생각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지자의 말, 즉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했을 때 그의 병은 깨끗이 나음을 받을 수가 있었어요. 자, 오늘은 십육 과 속임수를 벌한 엘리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어떤 속임수를 엘리사가 벌을 했는지 한번 주의 깊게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나아만 장군은 자기의 나병, 자기의 제일 큰 문제였던 나병을 고침을 받고 이제 자기의 나라로 돌아가는 길이었어요. 이때 한 사람이 등장을 하게 돼요. 이 사람이 누구였냐면 엘리사의 종이었던 게하시라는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은 등장부터 굉장히 불편한 마음을 가지고 등장을 해요. 어, 무엇이 불편했냐면은 나아만 장군은 이 병을 고침을 받기 위해서 그 병 고침을 받은 대가로 주기 위해서 많은 예물들을 가지고 왔었어요. 얼마나 많은 예물이었냐면은 은 열 달란트, 금 육천 세겔, 그리고 의복 열 벌. 이렇게 들으면은 별로 많아 보이지 않죠. 근데 은 열 달란트면은 은이 약 삼백사십 킬로그램나 되는 양이었어요. 그리고 금 육천 세겔은 금이 약 칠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양이에요. 이것을 오늘날 가격으로 따져봐도 어마어마한 금액이었어요. 굉장히 많은 예물들을 가지고 왔는데 엘리사는 하나도 그것을 받지 않고 나아만은 그거, 그 모든 예물들을 다시 가지고 자기 나라로 돌아가고 있었죠. 근데 게하시는 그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 원래 우리가 받았어야 하는데 그것을 하나도 받지 않으니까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욕심이 나기 시작했고 이제 결심을 냈어요. 그래서 나아만에게, 나아만 장군에게 가서 내가 무엇이든지 받아내야 되겠다 결심을 하고 이제 그 뒤로 쫓아가요.
이제 뒤에서 엘리사의 종 게하시가 오는 것을 보고 나아만 장군은 길을 멈춰 세우고 그에게 무슨 일인지 물어봐요. 그때 게하시는 거짓말을 하기 시작해요. 우리 주인 엘리사가 지금 그의 제자 두 명이 찾아왔는데 나를 보내서 은 한 달란트와 의복 두, 두 벌을 받아오라고 시켰습니다. 그러자 나아만 장군은 아니다. 내가 은 두 달란트를 줄 것이니 이것을 가지고 가라. 게하시는 자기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이 받아서 기쁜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왔을 거예요. 그리고 집에 돌아와서 그것을 몰래 숨겨놨어요. 그리고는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엘리사 앞에 나아갔죠. 이때 엘리사는 이것을 모르고 있었을까요? 엘리사는 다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게하시에게 물어보죠. 너가 어디 갔다 왔느냐? 기회가 있었어요. 하지만 게하시는 다시 또다시 거짓말을 시작하죠. 저는 아무데도 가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엘리사가 다시 말을 시작해요. 너가 나아만 장군을 만나서 있었던 일을 내가 모르겠느냐? 너가 지금 은이나 받고 옷을 받고 그렇게 할 때가 맞느냐? 이제는 나아만 장군이 가지고 있던 나병을 나병이 너에게 임해서 영원토록 고통스러워 할 것이다. 이렇게 엘리사가 게하시에게 말을 했고, 게하시가 이제 그 자리를 떠나서 갔을 때 그의 몸에는 엘리사의 말처럼 나아만이 고통스러워했던 그 나병이 그 몸에 임해서 온 몸이 하얗게 나병으로 덮였어요. 그리고 죽을 때까지 고통받으면서 살아갔죠. 처음은 욕심으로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것이 거짓말로 시작을 하고 거짓말을 하게 되고 또 그 거짓말을 숨기기 위해서 또 거짓말을 하게 되고 결국에는 하나님까지 속이는 데까지 나아갔어요. 그에게는 분명히 기회가 있었지만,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있었지만, 하지만 그는 끝까지 속임수로 자기의 잘못을 덮으려고 거짓말로 속임수로 임했고, 그 결과는 재물이 아니라 그 고통 가운데서 살아가는 거였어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세요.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우리 안에 어떠한 죄가 있는지 모든 것을 알고 계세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잘못을 숨기고 거짓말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자기의 죄를 다 내어놓고 그것을 용서받기를 구하기를 원하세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모두 용서해 주시는 그러한 분이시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가 끝까지 거짓말로 나아갔을 때 그는 영원토록 고통받는 그러한 결과를 맞이하게 됐지만 우리 친구들은 그렇게 거짓말로 속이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고 솔직하게 모든 것을 다 자백하고 하나님께 용서받는 그리고 구원을 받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요절 말씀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요절 말씀은 너희 죄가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줄 알라. 민수기 삼십이 장 이십삼 절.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속이는 또 <clears throat> 뭐 하나님뿐만이 아니고 부모님, 친구들 이렇게 거짓말을 하, 하는 친구들이 아니라 솔직하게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아신다는 것을 항상 생각하고 솔직하게 살아가는 그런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안녕!